아, 진짜 이게 뭐야, 이 맵. 아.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하라고, 이 맵을. 부스트 아껴야 돼. 응, 안 돼. 아, 진짜! 첫 맵부터 막는 거 어딨냐! 아, 진짜! 아! 첫 맵부터 막는 게 어딨냐고! 아! 야, 첫 맵부터 막는 게 어딨냐, 진짜! 아, 진짜! 첫 맵은 봐줘야지! 아! 아니, 첫 맵은 봐줘야지, 인간적으로 양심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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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뚫라고. 방법이 있어, 방법이 있어, 방법이 있어. 자, 빠꾸렉 당나, 빠꾸렉. 오, 빠꾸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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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꾸렉. 아, 빠꾸렉. 아, 아, 이거 어떻게 통과하는 거야. 아, 진짜. 아, 천매만 봐줘야지, 진짜 인간적으로. 아, 아니, 천매만 봐줘, 제발. 아니, 천맵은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양심이 없어? 왜 이렇게 차례대로 서 있어? 아, 다 배지야, 배지. 아, 아니, 다 배지야, 무슨. 아, <laughs> 진짜. 아, 미치겠다. 이거 어떻게 하냐, 이거. 아, 아, 이 배지년들 왜 이렇게 잘 막는 거야. 아, 아, 왜 이렇게 울퉁. 아, 진짜 혈압 올라 미치겠다, 진짜. 제발. 아, 이 개, 개새끼는 뭐야? 아, 아, 진짜. 아, 이거 어떻게 뚫라고, 이 배지들아. 어, 뚫려지네. 아, 아, 이게 뭐야, 이게. 아, 진짜 이건 좀 아니지. 아, 아, 진짜 이, 아.